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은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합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해방하게 해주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기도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해방되었음을 기억하며 언제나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말씀 묵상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주님을 깊이 만나게 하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죄로 인하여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닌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